지난달 기준 옥천군의 인구는 오만 천오백여 명으로 여덟 달 만에 백구십 명이 또 줄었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 떠난 인구만 약 천오백 명에 달합니다. 이런 추세라면 고용정보원 분석처럼 삼십 년 안에 옥천군이 사라질 수도 있는 상황. 돌잔치와 출산 축하금, 무상급식도 별 소용이 없자 옥천군은 전담팀까지 만들었습니다. 인구 늘리기 정책을 홍보하며 이주를 당부하던 공무원들. 그런데 이들 가운데 삼십칠 퍼센트인 이백이십육 명이 옥천에 살지 않고 대전 등지에서 출퇴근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주택 문제가 이제 해소가 안 된 상황이 있었고, 대전 쪽으로 아마 또 교육 여건이 예, 옥천보다는 좀 나은 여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심지어 백여섯 명은 주민등록상 주소만 옮겨놓은 이른바 위장전입이 의심됩니다.
회식 자리도 하고 식사라도 하고 주민들하고 만나고 소통하고 그래야지 지역에 돌아가는 그 현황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지역에 살지도 않으면서 무슨 지역에 애향심이 있습니까?
보다 못한 군수가 강경책을 꺼내들었습니다. 당장 이번 인사부터 승진과 전보, 해외 연수 대상자 등을 선정할 때 관내 거주자에게 가산점을 주기로 한 겁니다. 또 주소를 옥천으로 옮긴 공무원들을 따로 불러 격려하는 등 당근도 함께 내놨습니다.
공직자들이 솔선수범을 먼저 해달라고 어, 부탁을 하고요. 또 그렇게 해야만이 우리 국민들로부터 신뢰받는 공직자상이 되지 않겠는가.
사실상 비이주자에게 불이익을 줘 거주 이전의 자유를 침해한다는 반론도 있는 상황. 새 군수의 채찍과 당근이 언행불일치를 얼마나 해소할 수 있을지 지켜볼 일입니다. 엠비씨 뉴스 정재영입니다.